안녕하세요. 무소속 도의원 후보 박경숙입니다. 그동안 제가 의정활동 4년간을 발품 팔아가며 해봤지만 군의원이 할 수 있는 여력이 너무나 없었습니다. 도의 5조 예산 중에 우리 보은군을 위해서 많은 예산을 따오려면 저를 보내주셔야 합니다. 11개 읍면을 다닌 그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도에 올라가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우리 보은군은 특히 발전이 다른 시군에 비해서 열악하고요. 노약자가 많은, 고령자가 많은 그런 어려운 곳입니다. 우리 보은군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가 아시는 우리 보은군민들께서 이번에는 꼭 현명한 판단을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저 박경숙을 도에 보내주시면 우리 보은군 발전을 위해서 피 한 방울, 땀방울 한 방울까지 쏟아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